Hello everyone, this is Mikyung. You can call me Serena. It's nice to see you again through this video class. 안녕하십니까. 강사 고미경입니다. 다시 또 영상 강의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쇼핑 관련 표현들을 배우면서 집에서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니까요. 유용하니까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업 주제는 쇼핑하기가 주제입니다. 칠판에 제가 많은 단어들을 붙여놨습니다. 한 약 20개 정도 되는데요. 자, 이런 단어들을 이용해서 문장들을 만들어서 하나의 완벽한 쇼핑하기 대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쇼핑하기입니다. 자, 쇼핑하기 할 때 어떤 말들을 하는지 한번 한국말로 생각해 볼까요? 자, 뭐 가게에 가죠. 백화점에 갑니다. 옷을 사러 갑니다. 자, 그러면 점원 인사를 하고 어떤 것이 필요한지 묻고 여러분은 필요한 걸 얘기를 하고 그러면 보여주겠죠? 그럼 보여준 거를 좋다 싫다 얘기해서 이제 끝나는 대화거든요. 자, 그런 표현들을 지금 여기 있는 단어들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그 하나의 문장별로 한번 한국말의 문장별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인사를 하겠죠? 자, 대부분의 이제 서비스 영역에서의 하는 인사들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뭘 찾으세요? 등등등등. 자, 여기 나와 있는 말들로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여러분도 혹시 알고 계시면 한번 조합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점원이 하는 대사입니다. 자, 의문사 how 이용할게요. 네, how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How. 그 다음에 여기는 없지만 조동사 중에 may라는 것이 있어요. 네, may를 쓰고요. 자, 정중한 체를 나타내 줄 수 있죠? 네, how may. 그 다음에 제가. 자, 제가. 점원이 하는 말이에요. How may I? 그 다음에 동사는 돕다라는 말이 있겠죠? How may I help you? 네. How may I help you? 이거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How may I help you? 시작. 네, 이번 한 번에 쭉 제가 읽을게요. 여러분도 준비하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How may I help you? 잘 되세요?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여러분 what으로 이용할 수도 있어요. 영어 표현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표현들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편하신 것들을 익히시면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다른 의문사를 이용해서 한번 직원이 할 수 있는 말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바로 what입니다. 네, what을 이용해서 비슷한 응대하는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how may I help you였죠? 이번에는 what 다음에 네, 여기 조동사 또 하나 있네요. 네, 요 조동사를 이용할게요. 자, 대문자로 쓰여져 있지만 소문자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What can I? 오케이. 그 다음에 동사가 필요하죠. Do for you. 오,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천천히. What can I do for you? 이번에 붙여서 읽어보겠습니다. What can I do for you?
네. 여러분 조동사를 쓰실 때는요. 네, 도와주는 동사를 쓰실 때는 얘네들은 일반 뜻이 뭐뭐를 돕다, 아니 뭐뭐 해도 좋다, 뭐뭐 할 수 있습니다, 뭐뭐 할까요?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실제로 뜻을 가진 동사들을 꼭 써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조동사가 있으면 뒤에 동사가 나와줘야 되는 걸 생각하셔서 여러분이 문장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것만 사용하시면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가 바로 점원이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요. How may I help you? 두 번째, What can I do for you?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대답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내가 뭘 사고 싶은지, 네, 뭘 사고 싶은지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이 처음 돌아가셔서 한번 내용을 말해볼게요. 저는 바지를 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시작해 보는 거예요. 저는 바지를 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회화 시간에, 뭐 내지는 문법 시간에 많이 배우신 표현인데요. 뭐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신의 필요한 것을 얘기해 줄 때 우리가 I'd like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기억나십니까? 네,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I'd like, I'd like. 자, 이 d는요, would라는 조동사입니다. Would. 자, 그런데 흔히 줄여서 I'd, I'd, I'd like to. 네, I'd like to. Okay. 여기 있지만 제가 써봤어요. I'd like to. 그 다음에 이제 뭐 사고 싶다라는 표현을 진짜 하셔야 되겠죠? 네, 사다라는 동사 여기서 하나 뽑아볼게요. 네, 바로 이거죠. I'd like to buy. I'd like to buy. 자, 그 다음에 어떤 명사 쓰기 전에 이런 some이라는 말을 붙이면요. 네, 뭐 좀, 약간의, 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I'd like to buy some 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의상 중에서 바지는 이렇게 말하죠. I'd like to buy some pants. 시작해 볼게요. 시작. I'd like to buy some pants. 쭉 한 번에 읽어보겠습니다. 한숨에 읽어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시작. 되세요? 네. 이거를 나는 줄이고 싶지 않아. 그러면 I would like to 하셔도 됩니다. 자, 좋아하다란 표현이 아니라 무슨 표현이라고요? 바로 원하다란 표현이에요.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신 동사 want 있죠? 원하다. 네, 원하다의 want를 정중하게 표현한 제가 바로 I'd like입니다. 자, I'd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I'd like, I'd like. I'd like to buy some pants. I'd like to buy some pants. 오케이. 자, 아니면은 여러분이 팬츠 대신에 뭐 몇 가지 더 의상을 얘기해 볼까요? 자, 뭐 치마를 사고 싶어요. I'd like to buy some skirt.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모자, 뭐 신발 등등등 여러분이 필요하신 그 아이템을 여기다 적으시면 됩니다. I'd like to buy. I'd like to buy.
조금 간단한 표현 없을까? 이거 좀 긴데, 나 좀 어려운데? 자, 그럼 이건 어떠세요? I'd like 하시고요. 이거 안 하세요. 바로 물건 써보세요. 자, 이번엔 제가 그럼 치마라는 말로 바꿔보겠습니다. I'd like some skirts. Skirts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네, 여기 some이라는 거는 여러 개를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복수로 바꿀게요. 자, 요거 문장 한번 읽어보세요. 훨씬 더 짧죠? 어떤 동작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가 명사를 적었습니다. 명사를요. I'd like some skirts. I'd like some skirts. 자, 이것들도 다 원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점원이 물건을 가져와서 보여줍니다. 네, 점원이 이제 와서 보여줘요. 자, 어떤 물건들을 가져와서요. 보여주는 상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은 어떠십니까? 점원이 가져와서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그 바지를 보여주는 상황을 해볼게요. How about? 네, how about? 자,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복수로 생각하셔야 돼요. How about these? How about these ones? 오케이. 뭔가 이렇게 보여주면서 뭐 하나만 가져오지 않고 여러 개를 가져올 수도 있겠죠? How about these ones? 이것들은 어떠십니까? 자, 이게 뭐죠? This라는 지시대명사의 복수입니다. This가 이것 하나를 의미한다면 얘는 발음이 좀 달라요. These, these. 그리고 뒤에는 one이라는 건 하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뭐 그 바지, some pants 아니면 some skirts 그 말들을 영어는 반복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대명사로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합쳐서 읽어보면 these ones, these ones 한번 해볼게요. How about은 이런 표현이에요. 뭐뭐뭐뭐는 어때? 의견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입니다. 역시 유용한 표현입니다. How about, how about 어떻게 이런 뜻이 아닙니다. 무엇 무엇은 어때? 자, 한번 붙여서 읽어볼게요. How about these ones? 시작. How about these ones? Okay. 자, 그러면 이러한 대답을 들었을 때, 여러분 대답을 들었을 때 여러분이 좋은지 싫은지 말씀하셔야 되는데요. 네. 자, I like it. 예를 들어서 I like them. 네, 바지 같은 경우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복수이기 때문에 I like them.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것들이 마음에 들어요. I like them. 자, 그러면 좋지 않은 상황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좋아하다를 부정하시면 돼요. 오, 기억나세요? 좋아하다의 부정. 좋아하지 않다는 뭐죠? Like not이었습니까? 아니죠. 일반 동사의 부정은 조동사가 필요합니다. 네, I don't. I don't. I don't like them. I don't like them. Okay. I don't like them. 아, 마음에 들지 않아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제가 how about these ones라고 질문을 드릴게요. 대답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들 때는 이렇게 대답하시고요. 마음에 안 들 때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아무렇게나 대답하시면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How about these ones?
네, 한 번 더 질문할게요. How about these ones? 안 좋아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해보셨습니까? 자, I like를 말씀하실 수 있으면 걔의 부정문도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Like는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는 부정할 때 부정어 not이 그냥 올 수 없습니다. 비동사 같은 경우는 그냥 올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일반 동사는 바로 이 don't란 말이 꼭 와야 되니까 요거까지 떠올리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I don't like them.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마음에 들지 않은 경우에 어떻게 또 이야기를 계속 해 나가냐면 다른 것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다른 것 좀 보여주시겠어요? 자, 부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있는 조동사들 같은 것을 이용해서 부탁 한번 해볼게요. 자, 기억나세요? 뭔가를 부탁하고자 요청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조동사 can 필요해요. Can. 그 다음에 네, you. 너한테 부탁하니까요. Can you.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동사 중에서 여기 뒤쪽에도 좀 있거든요. 네. 보여주다란 동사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자, 글자가 지금 굉장히 많은데 보여주다란 동사요. 네. 보여주다란 동사 여기 있죠. 네, show. 네. 무슨 무슨 show 할 때 show가 명사로는 show지만 네, 동사로는 보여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어떻게 읽습니까? Show 뜻은 보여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can you show 누구한테 보여줘야 돼요? 나한테. 자, 그럼 이 말이 필요하죠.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을 한번 써볼게요. 한국말 먼저 써보겠습니다. 또 다른. 또 다른. 지금 네가 보여준 그거 말고 또 다른 것. 자, 어떤 표현이 있냐면 여기 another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돼 있어요. 조금 긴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Another. Another. Okay. Can you show me another one? 바지 같은 말, 팬츠 같은 말 안 쓰셔도 돼요. 바로 이 one이라는 걸 이용하면 여러분이 앞에서 말한 그 명사를 계속 말하는 게 되죠. 자, 조금 길어졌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Can you show me another one? 자, 지금 억양이 어떻죠? 약간 올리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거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처음에 그 점원이 시작했던 말 기억나십니까? 첫 단계로 돌아가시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할 때는 요 what이랑 how로 시작했었죠? 기억나세요, 문장? How may I help you? 두 번째 문장 뭐였었죠? What can I do for you? 네, 그럴 때는 끝을 내리셔야 됩니다. 차이가 뭐냐면 같은 물어보는 말이지만 이렇게 의문사로 시작할 때는 끝을 내리셔야 돼요. 네, 올리면 어색한 intonation이 됩니다. 얘는 올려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an you show me another one? Can you show me another one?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점원이 아까 물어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점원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질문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can you show me another one? 이런 표현도 배우셨고요. 자, 사이즈가 어떻게 되십니까? 자, 한국말은 너는 무슨 사이즈를 입어? 내지는 너는 사이즈가 어떻게 돼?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요. 자, 여기서 또 이제 이용을 해볼게요. 무슨 사이즈, 우리 무슨 색깔, 뭐 몇 시, 무슨 음악 등등등을 쓸 때 많이 썼던 말입니다. 뭘까요? 네, 바로 what이에요. 의문사 what. 물어볼 때는 의문사로 시작하는가 아닌가로 대답해 보시면 돼요. 의문사로 물어본다면 yes나 no로 대답할 수 없습니다. 정보를 주셔야 돼요. 어떤 사이즈? 사이즈란 말 그냥 영어로 쓰시면 되죠? 네, what size? 아니면 무슨 색깔 원하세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보여줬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했으니까 무슨 색깔 내지는 무슨 사이즈이십니까? 자, 위에 질문부터 한번 해볼게요. 무슨 한국말이냐면요. 당신의 사이즈는 무엇입니까? 즉, 당신 사이즈 몇 입으세요? 라는 질문이에요. What size? What size? 아주 간단해요. 뭐 입다란 동사를 써도 되지만 우리 비동사 써볼게요. 너한테 묻기 때문에 비동사가 are가 필요합니다. What size are you? What size are you? 이게 맞다고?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네, what size do you wear? 라는 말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What size are you? 간단하죠? What size are you? 마치 what is your name 같아요. 네, what size? 무슨 사이즈? 무슨 사이즈 are you? 자, 근데 이 컬러를 한번 넣어볼게요. 무슨 색깔이니 너는? 그건 좀 이상하죠. 이때는 어떻게 바꿀까요? 당신은 무슨 색깔을 원하십니까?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쇼핑하고 있잖아요. 친구랑 대화하는 게 아니라 네, 점원과 고객의 대화이기 때문에 정중해야 돼요. 그래서 what size do you want 보다는 바로 네, 요거를 이용할게요. Would. What color would you? 자, 그 다음에 아까 요 I'd like를 지금 분리한 거예요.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요 들을 would로 쓰시고요. you가 있고 여기서 뭘 쓰셔야 돼요? 네, 이렇게 like. What color would you like? 이렇게 질문하면 두 번째 질문은 뭡니까? 네, 무슨 색깔을 원하십니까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 배워볼게요. 오늘 질문이 굉장히 많네요. 질문을 듣고 여러분이 이해하신 다음에 대답하셔야 되기 때문에 질문을 이해해야 됩니다. 대답만 공부하시면 대화를 이끌어낼 수 없어요. 자, 첫 번째, 당신 사이즈는 몇입니까? 해볼게요. 시작. What size are you? 잘 되세요? 두 번째, 당신은 무슨 색깔을 원하십니까? 해볼게요. 시작. What color would you like?
됐습니다. 네, 이 would가 쓴다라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예요. 네, would와 like를 써서 무슨 뜻이라고요? 좋아한다입니까? 원한다입니까? 원한다입니다. 네, 원하는 것을 표현하고 물을 때는 바로 would you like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적혀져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 한번 해볼게요. 나 사이즈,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사이즈 말고요. 외국 사이즈는 뭐 좀 다른 숫자로 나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I am size 뭐 38 할게요. 38, 뭐 38, 40 뭐 이렇게 나가는 사이즈가 있어요. I am size 38. 다시요. 질문이 뭐였죠? What size are you? I am size 38. 오케이. 자, 두 번째 질문은 원하는 색깔을 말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질문에 나와 있는 would you like를 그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내가 원하니까 다시 얘가 등장하면 되죠. I'd like. 네. 자, 이거 정말 많이 쓰여요. I'd like. 원한다는 뜻입니다. I'd like. 밑에다 해볼까요? I'd like. 무슨 색깔 원하세요? 예, I'd like black. 저는 검정을 원합니다. 색깔만 바꾸시면 돼요. I'd like black, I'd like white 등등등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그 대화로 돌아가서요. 이제 거의 대화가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점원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로 시작했어요. How may I help you? 자, 여러분 대답하세요. 저 바지 좀 사고 싶은데요. 기억나세요? 네, 요거예요. I'd like. 그런데 내가 사는 것을 원하니까 I'd like to buy. 예, 아까 동작을 쓸 때는요, 여러분 이 I'd like와 여기 위에 한번 볼게요. I'd like와 to를 붙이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동작을 붙이시는 거예요. 네, I'd like to buy. 이게 뭐예요? 사고 싶어요. 자, 그럼 제가 이 buy를 옆에 있는 동사로 싹 바꿀게요. 이건 뭐죠? Drink. 네, I'd like to drink. 뭐죠? 마시고 싶습니다. 이거는 음료를 주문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많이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I'd like to have. 자, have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의 have는 먹다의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먹다는 원래 eat이지만 음료랑 먹는 거랑 같이 주문해서 먹기 때문에 I'd like to have. I'd like to have. 물론 갖고 싶어요도 됩니다. 네, I'd like to have. 갖고 싶어요. I'd like to have. 먹고 싶어요. 오케이. So I'd like에 to를 붙여야 동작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동작 없으면 바로 물건 쓰시면 돼요. I'd like some pants. I'd like some skirts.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대화를 살짝 변형해서 바로 사이즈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점원이 바지를 사고 싶다 하니까 당신 사이즈가 어떻게 되십니까? 시작. What size are you? What size are you? 대답해 주세요.
I'm size 38. 두 번째 질문도 하겠습니다. 무슨 색깔 원하십니까? 네, 사이즈가 결정돼야 되고 색깔이 결정돼야 되니까. 두 번째 질문, What color would you like? What color would you like? 여러분 원하시는 색깔 대답. 없어졌어요. 어떻게 써야 되죠? I'd like. I'd like black. Please 붙여주면 더 좋겠죠. I'd like black, please. 정말 정말 정중합니다. I'd like to buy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나는 정말로 문장을 길게 말하고 싶어. 그러면 I'd like to buy black pants 등등등. 자, 점원이 물건을 보여주면서 하는 말 기억나십니까? 요거요. How about these ones? 자, 이 these라는 단어를 가르쳐 드렸어요. These는 복수입니다. This의 복수 형태고요. 이것들이란 뜻입니다. How about these ones? How about these ones? 지금 단어가 많아가지고 여러분 좀 헷갈리실 것 같은데 제 목소리를 듣고 한번 단어를 찾아보시면 돼요. How about these ones? 이것들은 어떠십니까? 자, 그럼 대답이 두 개로 나뉩니다. 저 좋아요. I like these ones. I like them. 아우, 좋아요. 아우, 마음에 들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부정문. I don't like them. I don't like them. 거기서 이제 마지막 문장이 나오겠죠? 다른 것 좀 보여주시겠어요? 부탁할 때 어떻게 시작하죠? 부탁. 부탁할 때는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죠. Can. Can이 나와줘야 돼요. 자, 처음에 단어만 기억해도 여러분이 뒤에 문장들이 이제 따라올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입 떼는 게 좀 어렵잖아요. 뭘로 시작해야 될까? 과연 바로 can으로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Can you, can you, 자, 보여주다라는 동사가 있었습니다. Can you show, can you show, can you show me? 네. Can you show me? 네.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붙였던 거. 지금 여기가 단어가 거의 되게 많아졌어요. 네. 근데 이 많은 단어들 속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그 단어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Can you show me another one? 됐습니다. Can you show me another one? 네. 네, 여러분 오늘 어떤 내용 배우셨죠? 네, 오늘은 쇼핑하기라는 주제로 옷을 사는 상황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자, 한국말로 먼저 생각하신 다음에 영어로 해도 되고요. 바로 영어로 생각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말이 훨씬 더 먼저 나오잖아요. 네, 옷을 사러 갔을 때 점원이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하시는데 오늘의 포인트 단어는 바로 I'd like입니다. 네, 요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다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몇 문장만 한번 기억해 보고요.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지를 사고 싶어요. 뭐죠? I'd like to buy some pants. 조금 더 짧게 한번 해볼게요. 바지 원해요. 이런 말로요.
I'd like some pants. 네, 둘 다 상관없습니다. 사기를 원해요 한다면 가운데 to buy를 넣으셔야 되고요. 그냥 바지만 원하시면 I'd like some pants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질문도 기억하셔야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당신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라는 질문이요. What size are you? 아주 간단했죠? What size are you? 그 다음에 무슨 색깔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 속에서 I'd like를 의문문으로 바꾸는 걸 연습할 수 있습니다. 뭐죠? What color would you like? What color would you like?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좋아요, 좋지 않아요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아주 간단한 표현이지만 틀리게 말씀하시면 네, 안 되죠. I like them. 네, 그것들이 마음에 들어요. Them은 그것들이란 뜻입니다. 좋지 않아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I don't like them. I don't like them. 자, 그러면 오늘 배우신 이 쇼핑하기를 내가 만약에 카페에 갔을 때는 어떻게 변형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에는 다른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